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삼각형과 평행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에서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의 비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삼각형 ABC에서 두변 AB, AC 또는 그 연장선 위에 D가 있을 때 여기 보면 우리가 조건이 있어요. BC와 D가 평행하면, 그래서 얘와 얘가 이렇게 평행을 했을 때 요것 대 요거는 이것 대 이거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다. 그리고 요것 대 이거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았다를 이용해서 풉니다. 왜죠? 얘랑 얘랑 평행하고 여기 각이 우리가 동일하게 쓰였고요. 그 다음에 요 각이 서로 같기 때문에 우리가 쓸 수가 있는 거죠. 그쵸? 닮음을 쓸 수가 있다. 그래서 어떻게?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고 요것 대 요거다를 우리가 쓸 수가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이제 먼저 큰 거부터 본 게 아니고 이렇게 봤네요. AB 대 AD는 이것 대 이거고, 그쵸? 요것 대 요거다. 이렇게 우리가 봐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삼각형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볼까요? 여기다 동글뱅이, 그러면 여기도 뭐일 수밖에 없다? 동글뱅이. 이렇게 우리가 표현해 줄 수밖에 없고, 여기가 뭐 x면 여기도 뭐가 된다? x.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겠죠. 그쵸? 그래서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고, 그리고 요것 대 요거다가 우리가 성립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구나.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보면요. 마찬가지로 BC와 D가 평행하면, 그래서 얘와 얘가 이렇게 평행했을 때, 여기서도 얘, 얘이고요. 그 다음에 얘와 얘가 이렇게 평행했을 때 요것 대 요거는 이것 대 이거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고, 아니면 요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것 대 이거는 요것 대 이거 이렇게 우리가 얘기해도 되겠습니다. 헌데 보통 이 2번보다는 이 1번을 이용해서 많이 풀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 1번을 이용해서 대부분 문제를 풀 겁니다. 아시겠죠? 아, 근데 2번도 성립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증명은 밑에서 볼 겁니다. 두 번째, ABC에서 두변 AB, AC 또는 그 연장선 위에 D가 있었을 때 우리가 이제 평행했을 때 다음같이 뭐 몇 대 몇 이렇게 된 것을 우리가 증명을 했죠. 그쵸? 근데 마찬가지로 이것 대 이거, 그 다음에 이것 대 이거, 이것 대 이거가 성립이 되면 뭐 할 수밖에 없다? BC와 D는 평행할 수밖에 없다. 아, 얘가 얘가 평행할 수밖에 없겠구나. 그래서 이 얘기랑 평행했을 때 이렇게 되는 얘기랑 이렇게 B가 성립했을 때 평행한 얘기랑 다 어떻게 된다? 성립할 수밖에 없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겠죠? 이 두 번째도 여기 있는 두 번째랑 마찬가지인 거니까요. 그래서 이것 대 이거, 이것 대 이거가 우리가 성립이 되면 얘와 얘는 뭐 한다? 우리가 평행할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얘기를 여기를 써놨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한번 보면 되겠고요. 보통은 여기 있는 1번, 여기 있는 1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겁니다. 아시겠죠?
하지만 여기 볼게요. AD와 DB 이것 대 이거, 그 다음에 DE와 BC, DE와 BC, 그쵸? 이거는 닮음이 아니죠. 왜냐면 요거에 대해서 있으면 요거에 대해서는 요 삼각형에 대해서 우리가 봤을 때 이거에 대해서는 얘가 이렇게 맞는데 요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닌 거잖아요. 전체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가 닮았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그래서 2번이 약간 이러한 함정이 있어서 선생님이 1번을 이용해서 문제를 푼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1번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자. 아시겠죠? 여기 설명은 위에 대한 증명입니다. 평행하면 ABC와 ADE에서 ABC와 그 다음에 ADE에서 동위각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각 A는 공통으로 이렇게 쓰였죠. 그러면 각이 두 개가 같으면 AA 합동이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B가 성립이 되겠구나. 그 다음에 AB와 EC가 평행하도록 우리가 이렇게 BC 위의 점 F를 잡아서 ADE와 그 다음에 EFC에서, 그쵸? DAE와 여기와 그 다음에 FEC 이것을 우리가 동위각으로 잡고, 그 다음에 AED와 ECF를 또 동위각으로 이렇게 잡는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얘와 얘는 AA 닮음이죠. 그래서 AD와 EF 요것 대 요거는 AE 대 EC 이것 대 이거고요. 그리고 DB와 EF이므로 우리가 이렇게 되도록 잡았기 때문에, 그쵸? 얘랑 얘랑 우리가 어떻게 된다? 같기 때문에 어떻게 얘기도 된다? AD 대 DB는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 이렇게 우리가 얘기해도 되겠다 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ABC와 ADE에서 AB 대 AD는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것이고 각 A는 공통으로 우리가 쓰였고요. 그쵸? 그러면 두 변과 끼인 각에 의하여 SAS 닮음을 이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쵸? 그리고 ABC, ADE는 어떻게 된다? 동위각이므로 우리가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각이 어떻게 된다? 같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BC와 D는 평행일 수밖에 없겠죠. 그쵸? 아, 이렇게 증명을 할 수가 있겠구나. 아시겠죠? 아, 이 내용이 이제 정확하게 정리된 친구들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예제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BC와 D가 평행일 때 XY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 이렇게 우리가 있습니다. 그럼 요 삼각형과, 맞습니까? 요 삼각형이 우리가 닮았죠? 그쵸? 그래서 닮음을 이용해서 구하자. 우리가 아는 거 다 써볼까요? 요 길이 12고 요 길이는 12 빼기 y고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겠네요. 그쵸? 그러면 요것 대 이거는, 그쵸? 이것 대 이거고 이것 대 이거다. 이게 성립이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크게 보면서 풀 것이다. 그럼 12 대 얼마죠? 18은 우리가 크게 본다고 했으니까 12, 18. 그쵸? 그래서 12 빼기 y 대 12다. 그럼 이게 성립이 되는 거니까 얘부터 먼저 풀어보도록 하죠.
그러면 우리가 이거부터 먼저 계산해도 되고요. 얘랑 얘랑 약분하면 2대 3 되죠. 그래서 2대 3으로 계산해도 되겠습니다. 2대 3으로 할게요. 그럼 3에다가 12 빼기 y를 곱한 거는 24가 되고 36 빼기 3y가 24이므로 12는 3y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y가 얼마다? 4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아, y는 4구나. 그리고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죠. 그래서 12 대 x는 18 대 21이다. 이렇게 쓸 수 있고 얘랑 얘랑 곱하면 18 곱하기 x는 12 곱하기 21이다. 그러면 6으로 약분하면 3이고 얘 2 이렇게 되고 또 약분하니 7이 된다. 그래서 따라서 x는 얼마다? 2 곱하기 7, 14. 이렇게 우리가 나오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도 우리가 보면 여기서 이것 대 이거가 나왔습니다. 몇 대 몇입니까? 1대 4죠. 그쵸? 1대 4다. 5대 20이니까. 그러면 1대 4는 뭐다? y 대 24다. 그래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아야 되고 4y는 24이므로 y는 얼마입니까? 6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또한 1대 4는 이것 대 이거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 거죠. 그래서 1대 4는 x 대 28이고 4x가 28이니 따라서 x 얼마다? 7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되시죠? 다음 그림에서 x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 이렇게 우리가 주어져 있습니다. 맞습니까? 지금 얘와 얘가 지금 뭐하다? 우리가 이렇게 평행했을 때의 얘기입니다. 맞죠? 이렇게 우리가 평행했을 때에 대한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여기서 4가 있고 6이 있고 얘가 있고 얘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공통으로 우리가 쓰였죠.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죠. AQ 대 그 다음에 AP는 요것 대 요거는, 그쵸? 이것 대 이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맞죠? 그래서 이것 대 이거는 4 대 6이고 또한 뭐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또 요쪽 입장에서 우리가 봤을 때 이것 대 이거는, 그쵸? 6 대 x다. 그래서 6 대 x다. 이렇게 우리가 둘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우리가 같다라고 해서 풀면 되겠죠? 4 대 6은 6 대 x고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아야 되니 36은 4x고 따라서 x가 얼마다? 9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되시죠? 두 번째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랑 얘랑 평행하고요. 그쵸? 얘랑 얘랑도 지금 뭐하고 있죠? 평행했을 때에 대한 문제이네요.
그랬을 때 우리가 한번 보죠. 그러면 요것 대 이거는 이 평행한 걸 기준으로 볼게요. 그럼 이것 대 이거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다. 다시요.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겠다. 그래서 AB 대 AD는 몇 대 몇? 4 대 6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평행이 또 여기 이렇게 있죠? 그러면 우리가 이 삼각형과 이 큰 삼각형 입장에서도 봐도 되겠죠. 그러면 AB 대 AD는 AC 대 AE라고 봐도 되겠다. 그쵸? 근데 AB와 AD를 여기다 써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린 뭘만 써주면 된다? AC 대 6 대 얼마? 6 더하기 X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겠죠. 그쵸? 이것 대 이거니까요. 그쵸? 전체 길이는 6 더하기 X죠. 그러면 우리가 공통으로 얘가 있는 거고 이거는 이것 대 이거랑 같으니까 얘를 풀어주면 되겠네요. 따라서 4 대 6은 6 대 6 더하기 X고요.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아야 되겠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36은 4 쓰고 6 더하기 X 이렇게 써서 약분하고 따라서 X가 얼마다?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평행한 거 있고 공통으로 쓰인 거 있으면 그걸 매개로 해서 우리가 문제를 푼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를 매개로 해서 문제를 풀었다. 아시겠죠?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BC와 DE가 평행인 것을 모두 고르면, 그래서 얘와 얘가 평행인 것을 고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 이렇게도 우리가 성립이 되고, 아니면 크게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 이런 것도 우리가 성립이 되는 거죠. 그럼 요 삼각형과 이 큰 삼각형을 우리가 볼 거니까 요것 대 이거, 요것 대 이걸로 우리가 쓸게요. 그럼 뭐가 됩니까? 얘부터 한번 볼까요? 15 대 20은 맞습니까? 15 대 20은 18 대 24다. 이게 성립하는지. 5로 약분하면 3 대 4고요. 6으로 약분하면 또 마찬가지로 3 대 4. 그래서 성립하네요. 그래서 1번은 맞습니다. 두 번째는 그러면은 2 대 7 이렇게 돼야 되죠. 2 대 7은 3 대 얼마가 됩니까? 9. 이렇게 성립이 돼야 되는데 되지 않죠? 그래서 얘 틀렸고요. 세 번째는 8 대 그 다음에 얼마? 12는 6 대 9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죠. 그쵸? 이거 성립하죠. 내항과 외항의 곱이 같으니까. 그래서 3번이 맞습니다. 4번은요. 3 대 7은 4 대 8이 돼야 되는데 안 되니까 틀렸고, 5번은 7 대 9는 12 대 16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안 되니까 틀렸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1번과 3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어떠한 내용을 배웠는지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삼각형과 평행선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고요. 요 삼각형, 요 삼각형 이렇게 우리가 크게 보자. 그쵸? 그래서 평행이었을 때 다음같이 이런 비들이 성립한다라는 거. 맞습니까? 두 번째도 우리가 마찬가지죠. 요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가 성립하고, 그쵸? 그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된다? 또 이것 대 이거가 성립이 되면 뭐한다? BC와 D는 뭐한다? 평행하다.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성립한다라는 거. 2번도 있지만 우리가 1번을 이용해서 대부분 문제를 풀 것이다. 아시겠습니까? 그 이유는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함정에 걸릴까봐 그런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 설명 보면 그거에 대한 증명을 해놨죠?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와 관련된 예제 문제들을 우리가 쭉 풀어봤다. 그쵸? 그래서 비례식 정확하게 쓰고 닮음이 무엇인지 확인한 다음에 해결하면 되겠고요. 이 2번 할 때 이렇게 공통으로 쓰인 거 있었을 때 좀 조심해서 풀자. 아시겠죠? 그리고 밑에 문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